아, 근데 추석 연휴에 롤하면 안 된다던데. 그래도 해야겠죠? 얘들아, 삼촌들 계정 가져오면 안 된다. 본인 계정으로 해야 돼, 정정당당하게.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Bottom 가는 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애쉬님 반갑습니다.
아군이
아이고, 쟨 따였구나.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애쉬님. 오로라 텔 타이밍 맞춰서 한번 봐볼까? W. 풀 안 빼? 풀 안 빼? 아, 이게 안 맞아? 까비. 리신이 어디 있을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형님 텔 타고 오신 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즐거운 한가위니까 기분 좋게 가자고. 와봐. 아. 오! 이거지! 어떤데요, 내 선물! 추석 선물! 들어와 보던가. 어떤데?
도저히 막을 수 없어.
<laughs> 야미. 내 의지로 여기서 끝을 보겠노라. 대맛이 한잔 했어요, 그냥. 아! 야, 끝났는데 이러면?
Demacia!
기발마오는 뭐야 진짜.
미니언 생성까지
일단 가볼게. 오, 오, 제라스 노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안녕하세요, 제라스님 반갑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왔는데? 좋은데?
적을
나이스! 저마이 죽었고. 너 다 줄게 그냥 이주야. 맛있었다, 맛있었어. 한가위 전 음식 맛있었어 지금. 나 이렇게 하면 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니달리 할머니 음식 또 줘?
신드라 어떤데? 나 솔킬이야.
학살 중
나이스! 정글 캐리? 추석 선물 고마워. 다음 판도 이겨볼게. Good! 딱 이번 판까지 깔끔하게 이기고 갔으면 좋겠는데? 숙련도 잠김의 정글러인데 미드 스몰더? 진짜 맘에 드는 픽이네. 여기 있다. 오늘 라인 박았니? 이상한 애 있거든? 예? 아니 다 보여주는데
적 더블 킬.
맞나 싶긴 해. 게임 붐 같은데 이러면? 어떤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다 죽었다고? 아니 뭔 딜에 죽은 거야? 우디를 혼자 딜에 저렇게 죽은 건가? 아니 서렌이 맞다. 근데 이거는 우디를 혼자 딜에 이렇게 됐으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여러분 추석 연휴에는 롤 하시면 안 됩니다. 확인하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지구 끌 거야. 지구도 끌 때 있어야지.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